안녕하세요. 김훈욱 변호사입니다. 법인 파산에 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법인 파산 또는 기업 파산이란 부채가 자산보다 늘어나 정상적으로 채무를 변제하기 어려운 법인에 대하여 법원에서 파산 선고를 하고 파산 관재인이 법인 재산을 현금화하여 채권자들 권리의 우선순위와 채권액에 따라 공평하게 분배한 후 최종적으로는 법인을 소멸시키는 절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국가에서는 법인 파산 제도를 마련함으로써 모든 채권자가 법인의 재산으로부터 평등하게 채권을 변제받을 수 있도록 보장하고 회생이 불가능한 법인을 정리하여 채권자들의 추가적인 손해 발생을 막으며 법인에 소속된 대표자 등에게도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준 것입니다. 개인 파산과의 차이점은 개인 파산에는 채무 면책 제도가 있음에 반해 법인 파산에서는 법인 파산 절차가 종료되면 법인이 소멸하므로 면책 제도가 없다는 점입니다. 법인 파산은 법인이 채무를 정상적으로 변제할 수 없는 지급 불능 상태에 있거나 재무 상태표상 자산보다 부채가 많은 부채 초과 상태에 있으면 가능합니다. 파산 신청은 채무자인 법인의 이사, 청산인, 대표자, 관리자가 할 수 있고 채권자도 파산 신청할 수 있습니다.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